양산TV.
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 어르신 댁을 직접 방문해서 요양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비용은 장기요양보험에서 국비로 지원해드리니 걱정 마시고 바로 전화 주십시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055-388-4279.
양산시는 다가오는 2월 28일까지 2025년도 양산맛집 지정을 위한 참여업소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 대상은 영업신고 후 1년이 지난 일반 음식점으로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영업주는 양산시 홈페이지 공고 내용을 참고해 2월 28일까지 양산시 위생과로 신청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평가 방식은 위생, 시설 분야, 식단, 맛 분야, 이용객 호응도 세 분야의 현장 평가를 거쳐 합산 점수가 85점 이상인 업소를 대상으로 양산시 맛집 발굴 육성위원회 심의를 거친 후 최종 지정됩니다. 양산 맛집으로 지정된 업소는 지정 현판과 인증서를 교부받으며 위생과 소관 지원사업 가산점 부여, 양산 삼양문화축전 대표 메뉴 상차림 전시, 시 홈페이지 맛집 홍보, 맛집 리플릿 제작 등 다양한 홍보와 지원 혜택을 받게 됩니다. 양산 맛집 지정 사업은 양산을 대표하는 맛집을 발굴 육성해 관광 상품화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한 사업으로 현재 양산 맛집으로 지정된 곳은 19개소입니다. 나유순 위생과장은 이번 맛집 지정을 통해 지역 내 숨은 맛집을 발굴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양산TV.